교회학교 각 부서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 중입니다. 지난 12일부터는 유년부에서 다음 날에는 유치부에서 여름 성경학교가 열렸는데요. 앞니 빠진 장난꾸러기 유치부 아이들은 귀여운 율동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고 말씀 시간에는 예수님의 이야기에 반짝이는 눈으로 푹 빠져들었습니다. 또한 교사들이 열심히 준비한 연극을 통해서는 양떼와 목자를 재미있게 표현하며 우리의 참된 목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유년부 여름 성경학교에서는 이제 의젓한 학생이 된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성경 구절을 찾으며 말씀을 경청했고 활동 시간에는 팀별로 호흡을 맞춰 퀴즈를 풀었는데요. 선한 경쟁과 공동체에 합력하는 모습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무더운 여름, 아이들의 찬양과 웃음소리로 가득한 열린교회. 여름 성경학교를 마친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이 주시는 양식을 통해 진리의 빛을 경험했기를 바랍니다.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를 위한 교사 학부모 기도회가 지난 17일 새가족실에서 진행됐습니다. 청소년의 귀한 회심을 위해 많은 학부모 성도께서 참여한 이번 기도회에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라는 주제 아래 담임 목사님의 말씀과 기도 인도로 진행됐는데요. 자라나는 우리 자녀들의 삶의 모든 장소와 시간 속에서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믿음이 심기게 해달라고 눈물로 함께 기도했습니다. 중등부 여름 수련회는 오늘부터 사흘간 반승환 목사님을 강사로 진행되며 고등부 여름 수련회는 25일 목요일부터 사흘간 고등부 담당이신 손아람 목사님의 강의와 함께 진행됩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회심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펼쳐주시는 신앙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바랍니다.
본교회 교인은 목회자의 허락 없이 개인적으로나 단체로 교회 밖 성경 공부 모임이나 집회에 참석하시면 안 됩니다. 당회가 허락하지 않은 예배 시간과 예배 장소를 벗어난 별도의 예배, 기도회 및 집회는 불법 행위로 간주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성도 간의 계모임, 동업, 돈거래, 물건 강매, 다단계 사업, 기획부동산, 투자 권유, 보증 요구, 각종 청탁을 금지합니다. 위와 관련된 모든 활동은 교회의 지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열린교회 정관 8조 1항 참조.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28일 주일부터 사흘간 열립니다. 이번 수련회는 주강사이신 담임 목사님과 시광교회의 이정규 목사님, 1516교회의 이상준 목사님이 특강으로 함께하시고 만나교회의 우미셸 목사님이 인도하는 찬양 콘서트도 함께 진행됩니다. 해외 아웃리치가 태국은 7월 31일 수요일부터 8월 6일 화요일까지, 라오스는 7월 31일 수요일부터 8월 7일 수요일까지 진행됩니다. 해외 아웃리치를 위한 특별연합 기도회가 26일 금요일 오후 8시 본관 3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해외 아웃리치 사역지로 떠나는 성도들이 십자가 복음을 은혜 안에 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가족 여름 말씀 사경회가 8월 18일부터 20일까지 열린교회에서 회복, 내가 너를 고쳐주리라를 주제로 열립니다. 온가족 여름 말씀 사경회는 담임 목사님의 설교와 함께 특강 시간에는 원종천 교수님의 청교도 가정관, 이정규 목사님의 교회 하나님의 가족을 주제로 진행됩니다. 올해 온가족 여름 수련회는 교회에서 진행되는데요. 자녀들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됩니다. 3일에 걸친 주 집회와 월화 오전 특강으로 진행되는 온가족 여름 말씀 사경회를 위해 성도님의 많은 기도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오후 교회 청소는 청년부 3국이며 7월 27일 토요일 교회 청결 봉사와 7월 28일 주일 식당 배식 및 설거지 봉사는 작년 1교구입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귀하고 아름다운 선물, 자녀 출산의 기쁨을 성도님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작년 1교구 신상훈 집사, 이수지 집사의 가정에 사랑하는 딸을 주셨습니다. 태명이 풍뎅이인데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성도님의 기도 바랍니다. 작년 2교구 황인범 성도, 이소리 성도의 가정에 사랑하는 딸 황한이 아기를 주셨습니다. 한이가 건강하고 지혜롭게 자랄 수 있도록 성도님의 기도 바랍니다. 작년 2교구 김창훈 성도, 김은미 집사의 가정에 사랑하는 딸 김미나 아기를 주셨습니다. 미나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녀로 자랄 수 있도록 성도님의 기도 바랍니다. 청년부 이원균 형제와 청년부 조미령 자매의 결혼식이 7월 27일 토요일 오후 3시 30분 아펠가모 선릉 4층 단독홀에서 있습니다. 작년 3교구 김선양 집사의 부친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작년 4교구 정유선 집사의 시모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작년 5교구 문재희 집사의 부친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성도님의 많은 위로 바랍니다. 이상 열린 뉴스였습니다.